나 아니야. 왜 나 징 찍어?
여기 내가 먼저 스턴 넣.
여기다가 딱 스턴. 아우 제발.
아니 침묵. 더 나가.
불불이 또 있기 때문에.
의원자랄 준비.
어, 어, 처음에 어어?
나님, 나님.
아니 이거 이거 차단되는데? 아 나한테 들어왔구나. 정탈자.
나도 아님 일단. <laughs> 다음 내가 볼게.
아, 네, 미안, 미안, 미안. 순간 그 글레이브하고 화살하고 다 나한테 꽂히고.
정탈님.
정탈님이에요?
네. 아, 황천 써야겠다.
더블 C.
어, 강화 되기 전인데?
네.
아, 괜찮아, 괜찮아.
정탈. 다음 시림프. 다음 리자드.
삼, 이, 일, 빨리빨리.
다음 나. 다음 정탈.
잘랐고.
다음 시림프.
이거 벽풀 되나?
어?
안 될 거지.
공벽.
해놓 있어야
삼, 이, 일, 빨리빨리.
새우가 나와버렸네.
글레이브는 휘어가서 안 되는 듯?
아, 이 자식 부메랑 좀 잘 던지네.
삼, 이, 일, 빨리빨리.
낫 하나 되게 가깝다. 건들지.
삼, 이, 일, 빨리빨리.
아, 왜, 나,
<clears throat> 이거 줄 달리는 게 이게 뭐예요?
가까이 있으면 유연성 더 많이 나와.
음, 맛있는데.
멀리 떨어지면 저 끊어져요?
안 끊어집니다.
뭐야?
거리 비례로, 아, 나 또
삼, 이, 일, 빨리빨리.
해골 쪽 매절.
메아리 조심.
삼, 이, 일, 빨리빨리.
<clears throat> 좋은데. 이거 치면 풀리는 스턴이지?
아니요, 이거 확률이. 안 풀릴 확률도 있어. 백 퍼센트는 안.
힘전, 힘전 돌리면 막 그거 되나?
저거 뭐.
삼, 이, 일, 빨리빨리.
응?
어라?
잘 막았습니다.
음, 일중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올려요?
뭐 막았습니다.
나 가끔. 어, 다 불도.
삼, 이, 일, 빨리빨리.
아, 뭐, 다 나야.
왜 그런지 알아요? 짬당해서 그래요. 그거.
네, 방금은 두 번 다 바로 나긴 했. 사제 조심.
내가 넘겼는데 한번.
하나셋.
모임, 님들 내시 점수 똑같음?
예?
진짜?
그런 거 같은데?
똑같을 됐지?
사십이 점?
가보자, 가보자.
그래서 만약 이 판 끝나고 부르려고 하면 부를 생각 있나? 코이님은 자겠죠?
없지 않아? 그럴 듯?
이,
오늘 귀국해가지고 갈 것 같은데.
오우.
데모, 데모, 데모. 해제 안 돼, 아까?
지금 아마 글로벌에 고단 분량 없을 거야. 왜냐면 아까 나한테 연락이 왔다.
아, 하자고?
응. 나한테, 나한테 연락이 왔다는 건 아마 글로벌에 아무도 없다는
아,
아, 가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조심해.
어?
X짤 다음 누구야?
한번 끊었음.
맞다. 내가 봄.
넣고.
삼,
이거 뭔 데미지야?
사격쟁이 잡아야 돼, 사격쟁이.
빨리빨리.
바닥 조심.
사격쟁이 해골.
쓸게.
삼, 이, 일, 빨리빨리.
한 개.
삼, 이, 일, 빨리빨리.
이 소환수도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빨리 시작하네.
해골 끊을 준비. 뛴다. 뛰어.
삼,
아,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좀 끊어달라니까. 왜 안 끊어줬어?
아, 이 초.
아, 스트레스. 아.
이거 못 끊으니까 죽은 거지.
다음 칼춤 볼 사람 있나? 내가,
왜? 저 가능할 듯?
오늘 일단 안 돼.
내가 칼춤 시작한다.
아, 뭐야.
이, 일, 빨리빨리.
나이스?
버프 눌러주세요.
분명 올라왔어.
템렙 사백오십팔로도 영웅 가도 되겠죠?
삼, 이,
많이 있으면 가는 거지.
간다. 다음 차단 누구야?
와우.
건강기 잘 올려 대상자.
제가 함. 고단.
아,
방금 무려 올린 데미지란.
떨어져야 돼?
차단했음.
삼, 이, 일, 빨리빨리.
이건 가겠는데?
어딜 가? 집에?
음, 잠깐 갔다 왔어.
블러드. 해골딜. 피해. 바닥 안 보인다 잘.
삼, 이, 일, 빨리빨리.
아유.
사병 끌 사람 있나?
내가 끊었어.
아, 어둠
타겟
다음 거 끌 사람
따라왔어.
적어서 이거 위험하다.
있나?
잠깐 어둠 깔아줄게. 어, 오케이. 해골부터 잡아봐.
삼, 이, 일, 빨리빨리.
나 끊을 거
어,
끊을 거야?
없다.
이거,
어, 끊었어, 끊었어.
하나 더.
한 번 더.
이거 내가 끊을게. 끊었어.
어. 이번에 이거 잡아봐, 사격. 바닥 잘 봐야지. 바닥 맞고 죽으면 안 돼, 그냥. 어? 이거 그냥 누워있어.
뭐야, 안 가.
뛰지 마.
어, 이것만 잡히고 부활할게.
삼, 이, 일, 빨리빨리.
뒤에 가서 부활해도 될걸?
아유, 죽어.
삼, 이, 일, 빨리빨리.
여긴 쿨 아낄게요.
오지 않으려나? 안 오나?
뭐가?
어우, 양각에서 난리들.
배그 하시나요?
삼, 이, 일, 빨리빨리.
네.
뭐야.
님 에프피에스 안 하시면서 바로 용어가 나오시네요.
네, 에프피에스는 안 하는데 보는 걸 좋아해서. 야, 우리 법사 운다.
보는 걸 좋아한다고요?
법사, 법사 살려, 법사 살려, 법사 살려.
<laughs>
법사 운다고.
삼, 이, 일, 빨리빨리.
가자.
뭐지? 방금 사제 피가 이상했는데.
아, 아프네.
갑니다. 셋, 둘, 하나.
네.
삼, 이, 일, 빨리빨리.
날아올라.
나를
삼, 이, 일, 빨리빨리.
다음 탱이차. 다음 정탈님. 다음 슈림프.
잘랐어요.
다음 리자드. 리자드. 오케이. 다음 탱커.
삼, 이, 일, 빨리빨리.
다음 정탈. 피 누가 이렇게 이쁘게 맞추냐? 어디로 할 거야? 이쪽이겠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해제 없음 이제.
삼, 이, 일, 빨리빨리.
달아날 수 없을 것이다.
왼쪽, 왼쪽.
왼쪽.
난 사이피 안 볼 거니까.
불기, 불기 사야 되지 않나?
네, 쓸
빨리.
해제 좀.
잠시만요. 오 초 있다.
삼, 이, 일, 빨리빨리.
음.
이, 일, 빨리빨리.
이번에 악사랑 나랑 쿨도 없어서 좀 오래 걸릴 거임.
천 잘 꺼놔줘.
다음 저. 끊어. 다음 저.
다음, 나. 오케이, 정탈. 다음 내가
저 이제 없음.
한번 받고.
이번에 영절?
영절.
지금, 아,
이, 일, 빨리빨리.
다음 내가 넉백. 받고. 한 번 더 볼 수 있어. 이거 내가 볼게.
먹었다.
없나 이제?
네.
음,
아, 나 이 초, 일 초.
어, 소화불량 조심.
나 그냥 거리 벌린다.
잘랐어?
이, 일, 빨리빨리.
팽이.
나 못 봐. 나 거리 존나 멀어.
불러요?
와, 얼마.
이게 맞아.
응.
탱커? 족도 신경 안 쓰고 가는 게 맞아. 강화가 몇 갠데.
삼, 이, 일, 빨리빨리.
법사 X.
테스턴 들어가. 하나, 둘, 셋.
다음 거 누구야?
이번에 영절?
투물 쓰는 거 알지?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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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물량 아껴야 된다.
예.
대박인데?
다음 제 거.
아, 오케이.
다음 제 거.
삼, 이, 일, 빨리 빨리.
이번에 영절.
이번에 영절. 이거?
나 넉백 한번 있어.
아니 이런.
성수 망했다.
또 이건 넌 뭐야 하면서 머리 딱콩 때리네.
부활.
내가 팝업
근접 공격 경로 수호병.
<laughs>
아 얼마나 팬 거예요. 죽기 전에 분풀이를 하고 싶었나 보네.
그 자식 아팠다고 서름 터트리고.
투물 준비. 셋, 둘, 하나, 투물.
아,
아, 허리째 터졌다.
어? 어?
총알 없어요?
나 있어, 있어. 보고 와.
아 우리 먼저 가도 되는 거지? 간다.
어, X 있다, 이렇게.
엑스 일 차단. 끝 차단할 거야.
거리 벌려요. 너무 맞지 말고.
이거 혹시 또 무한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
쫄게 안 떨게요. 잘.
예.
나중에
근데 진짜 아탈 뜨는 거 아니?
붙이고 불러 돌리자.
이, 일,
네? 아니 블러드는 안 떠.
좀 붙이자. 지금 딱 쫄기 좋거든.
올려도 될 것 같아.
안 된다. 안 돼요. 막패 오프닝에 들고 가야 돼. 내가 맞출게.
여기는 대박 먼저.
어, 법사 차단이야 해골.
네.
삼,
어, 저
뭐야 내라고 하고 누군가 안 했는데?
바뀐 것 같아.
빨리 빨리.
안 됐어? 어 X 보면서 했나? 어, 죄송.
<laughs>
모름.
공격이
아니
리자드
후르츠가 이거,
네 하고.
한 명이 범인이야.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아이.
날아가면서 해가지고.
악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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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딜.
이거 아플 듯? 아플 수도 있어.
이거 차단 보니까 법사 거 그냥 날렸다고 돼 있는데?
오케이 죄송.
괜찮아.
다음 헬로.
삼, 이,
아.
아, 순간 해골 X
일, 빨리 빨리.
아, 왜 이렇게 나만 걸려.
겹쳐가지고.
아, 아 이거 되게 이쁘게 잘 그린.
힐러? 와, 힐러가 어? 이런 것도 맞아주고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 가운데 칸 사람 누구야?
딜량도 딜량도 높고.
정탈님.
누구임 이거?
그 누가 이 도화지에다가 매, 매산 그려놨는데요, 이거?
와, 매산도 알아? 아.
와우.
삼,
야, 그거 모르는 건.
이게 네? 아니 근데 보통 산산이라고 하지 않나? 요즘 엠지, 엠지들이 보통 산산이라고 그러는데?
산산이요?
훈장님이다.
매산이라고 해버리네. 와.
이거 그거 돌려줄 수 있나? 없다?
아,
아니 아니.
어, 되겠다. 어.
안 되면 내가 왜?
아, 여기가 아니구나.
됨, 됨, 됨.
어, 이거 악딜 타이밍인데? 이번에 황천으로 한 대 맞아야 될 듯?
네.
아.
삼, 이,
이거 황천?
대박.
일, 빨리 빨리.
아, 머리 아파.
이번에 법사. 얼방 안 쓰고 그냥 상투 같은 거 쓰고 맞으면 좋아.
<clears throat> 상팀 있었음.
아니면 뭐 환복이나.
내가 비늘을 올려줄게요.
얼방은 개인적으로 아꼈으면 좋긴 하겠어. 법사야?
삼, 이, 일,
근데 어차피 여기서 써야 돼.
법사.
그냥 알아서 그냥 맞아봤는데 안 좋긴 하네.
그렇게 쓸게요, 정탈님.
어, 저도.
이거 내가 맞을 거고.
이번에 이거 되겠다.
이거 돌진거래 비례뎀 있나 이거?
삼, 이,
아, 좀 떨어지니까 좀 왜 이렇게 아프냐?
그렇지 않나?
어. 잠깐만. 어어. 아이 항노무 새끼들 진짜.
어?
그러면 계속 올라올 텐데.
아니야 아니야. 계속 안 올라.
<laughs> 뒤로 가고 있네.
삼, 이, 일, 빨리 빨리.
어, 뭐지?
왜?
아, 아니에요.
어, 악행 스턴 넣어볼래?
아, 반갑습니다.
넣었어요, 넣었어. 아, 아까 넣었어요.
삼, 이, 일, 빨리
아니, 악행.
아.
빨리.
끝나.
이거 누가 악탱의 앞길을 막는데요?
아, 이거, 그, <laughs> 기운 탓.
앞날 창창한 악탱의 앞길을.
아, 씨, 왜 저래.
누가 감히.
킹가감.
이, 일, 빨리빨리.
와씨, 복태 있어서 다행이다.
이제 맞으면 한 방에 강화 들어가.
맨날 강화는 체력도 늘었잖아.
처음 들어갈,
그죠?
아, 여기 내려가는 곳이네?
어떻게 했냐?
삼, 이,
어?
그래서 그땐 진짜 쉬웠잖아.
그럼 얘들 하루 종일 패고 있었던 거예요?
네? 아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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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안 잡았지. 무조건 다 잘라갔지. 이렇게 많을 정도로.
이상하자.
<laughs> 이 분 이십오 초인데? 간다. 셋, 둘, 하나, 블러드. 하나씩 올려야 돼?
어우.
이, 일,
대상자 난데 칼 맞으면 길, 길다 이거. 아유, 다음 주에 그럴 생각할 거냐. 벌써 머리 아파.
다음 주에 포크날 생각하니까 벌써 머리 아프긴 해.
아, 냄새 때마다 긴장해야 된다.
네모징 밑에 뭉치고.
저 추천 넣어주세요.
어둠 준비. 구출 누구 땡길 거야?
지금.
줄 없어.
아 씨발 미친놈이다. 어? 나이스. 뭐야? 개꿀?
수호 혹시 없었나요?
아, 안 들어갔다. 아, 터졌어요, 혹시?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살려줘.
빨리빨리.
수어 들어갔어. 아, 아, 이걸.
또 터졌어? 안 터졌네. 예.
내 구사가 터졌어.
오이씨 여기서
반대이 반대이.
진짜, 어머.
예. 괜찮아 천천히.
저 힐 좀. 물약딜 그거 좀 딱.
다음 거 내가 어둠 깔아줄게. 어둠에 연발화살 때.
삼, 이,
두 번째 거 지울 때 깔았어.
영감.
두 번째? 이거 말고?
어, 어.
아, 이건 안 쓰고.
이제 지금,
이거 독심 그거 나오잖아. 아 이거구나.
지금, 지금.
어. 한 명밖에 못 씹었다.
해야 돼? 바닥 피하고.
삼, 이, 일, 빨리빨리.
오케이 굿. 독침. 씹은 거야?
예.
어 나이스. 아까 믿고 있었다고.
씹기장이. 십 장.
어, 저번에 방송 가보니까 우리에게 다 나오던데.
삼, 이, 일, 빨리빨리.
법사야?
갑니다.
어 완벽했다.
지금 타이밍 씹는 거 너무 좋다. 반대 같은데?
어디야?
어.
방심을 못하겠어.
근데 몇 퍼였지?
이십 몇 퍼?
시간 좋다.
이십육?
시간 왜 이렇게 좋냐?
이십 전후에.
이십구 도 그냥 되겠는데?
희망의 상징.
제가 한 번도 안 죽긴 한 거예요.
잘했다 잘했다.
삼, 이, 일, 빨리빨리.
오케이, 죽으셨는데.
나 얼핏 두 번 날렸는데 이십오.
그건데 그렇게 중요한 데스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 어디서 죽었더라?
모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나이스.
아 이십구 메이크래프트.
깔끔하네.
어?
아유.
이거 못 참는.
왜?
할만한데?
할만 할만한데요? 리자드 아 리자드 돌은 의미 없.